그러셔서 여호수아서를 잘 아시면 굉장히 많은 은혜를 받으시고 많은 정복의 응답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우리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가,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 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 소통이라고 하는 중요한 의미를 이해하며 그 영적 소통의 주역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영적 상태와 영적 축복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마음에 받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주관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맡겨오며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오전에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을 우리 목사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어, 왜 중요하냐면 성령은 지금도요, 어, 성령 하나님이시죠. 성령 하나님. 성령은 어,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지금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하시고 계시고, 그러면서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를 뭐하기 원하세요? 지금 도우시기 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기 원하시는 게 성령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가 오더라도 그것을 하나님의 최고 축복으로 바꿔주시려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랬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은요 지금 이렇게 우리를요 어마어마한 축복의 자리로 이끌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끌어 나가고 싶어 하신다는 얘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 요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을 누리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의 중요한 인도를 받기 위해서 목사님이 오전에 많이 얘기하신 건데 요 갱신을 잘해야 돼요. 이 갱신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 뭐 이제 경신이라고도 이제 하죠. 갱신, 경신 뭐 이런 말인데 renew 영어로 하면은 새롭게 하다는 말이죠. 다시 말하면 이게 기도의 시작이에요. 기도의 시작은요 갱신이에요. 무슨 얘기냐? 어, 사람들은요 대부분 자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맞으면 좋은데 대부분 틀린 생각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닌데 그게 분명히 불신앙이고 불순종의 얘기인데 그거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자신이 그럴 때가 너무 많다니까요. 내 생각에는 이런 것 같아요. 나, 나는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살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 기준이죠. 내가 가진 기준, 내가 본 것 이상으로는 사람이 못 가요. 그렇잖아요. 내가 느끼고 내가 체험한 것 이상으로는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실 건데 그걸 못 보니까 우리는요, 내가 가진 기준으로 하나님의 것도 이 영적인 축복도 이렇게 막 가게 되죠. 그러니까 내가 딱 봤을 때 내 기준에 틀리니까 이게 뭐가 나와요? 여기서 불신앙이 나오고 뭔가 부정적인 말, 부정적인 말은 거의 대부분 합리적이에요. 합리적인데 맞는 말이거든요. 사실을 얘기하면서 나는 영적으로 굉장히 많이 죽어가는 거예요. 이게 사단이요, 우리가 처음 기도 시작할 때부터 이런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자꾸 넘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응답을 못 받도록 이렇게 자꾸 이렇게 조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도의 시작은요, 내가 이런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부분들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내가 가진 기준을 뛰어넘는 은혜를 주시고 나의 눈을 바꿔주시고 나의 생각을 바꿔달라고 이렇게 여러분 요걸 가지고 고백하고요, 요거를 바꾸기 위한 생각의 갱신이 먼저인 거예요. 여러분, 생각의 갱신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생각부터 바꾸셔야 돼요.
생각이 틀려 있는데 응답이 올 수가 없어요. 요셉이 노예로 딱 팔려갔잖아요. 근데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는 그 순간부터 틀린 생각하고 있다. 응답을 못 받아요. 이 망할 놈의 형들 다 죽여버려야지 하고 <laughs> 형님들에 대한 원망과 불만을 갖고 있는 이상은요, 응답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요셉이요, 딱 생각을 바꾼 거예요. 내 기준을 바꾼 거예요. 아, 맞다. 하나님이 나를 왜 이곳에 보내실까? 라는 많은 것으로 바꾼 거예요. 갱신을 잘한 거죠. 우리가 갱신을 안 하면요, 끝까지 뭐예요? 내 수준으로 살아가니까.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 키울 때요, 보통 어른들이 내가 여태까지 살았던 그 기준으로 애들 키우잖아요. 내가 우리 엄마 아빠한테부터 봤던 거. 그러니까 내 아이들 보면서 쟤가 왜 저렇게 크냐라고 얘기하는데, 왜 그러냐면 사실은 내가 그 아이들을 우리 부모가 나를 키웠던 그 기준으로 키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들은요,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청년들도 많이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녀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 어떻게 하면 이들을 도울 것인가? 태영아 메시지 왜 들어야 되냐? 그 교육을 받는 거예요. 내가 영적으로 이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영적 분량으로 올라가야 돼요. 그러셔야지 이 아이들을 딱 보고, 아, 얘가 왜 이런 행동을 하지? 아, 내가 이렇게 행동해야 되겠구나. 내가 이렇게 말해야겠구나. 이런 걸 배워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요, 광야 생활을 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요, 이제 일 세대들이 이제, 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어떤 중요한 축복에서 출애굽을 했는데, 이 출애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각인된 게 있었잖아요. 이게, 이게 무섭거든요. 노예 생활하면서 각인된 게 있어요. 노예 근성이 있는 거예요. 광야 생활을 하면서 광야 근성, 광야의 어떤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요 각인되어 있는 노예 근성, 광야 근성, 요거를 우리가 먼저 이걸 뽑아내도록 요걸 먼저 시키시는 거예요. 왜 광야 생활에 하나님이 만나를 계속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면서 성막 중심으로 살도록 하셨냐? 어떤 경우도 너희는 그리스도, 이 유월절 그리스도의 놀라운 축복을 중심으로 살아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비밀이 뭐냐? 유월절 어린 양의 피, 그 비밀을 중심으로 살아라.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 우리는 어떤 문제 있어도 뭐예요? 그리스도 중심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가면서, 그게 오순절이잖아요. 그 인도를 받아가면서 하늘 배경 축복으로 살아라. 수장절의 축복 누리면서 살아라. 이걸 뽑아내도록 광야 생활을 허락하신